JST 코인, 과매도 구간 진입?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JST 코인은 현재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일선 오십구 점 팔, 오십일선 육십 점 일, 백일선 육십 점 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하락세가 지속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거래량은 최근 동안 약 삼천칠백육십오만 제이에스티로 급격한 변동 없이 안정적이지만 매도세가 강했던 구간에서 거래량이 순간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특히 최근 거래량이 늘어난 시점 오십구 점 팔의 주가는 저항을 받으며 하락했습니다. 이는 JST 코인이 단기적인 하락 압력을 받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JST 코인의 현재 알에스아이는 사십삼 점 사로 과매도 구간 삼십 이하까지는 진입하지 않았지만 중립지수 오십 아래에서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알에스아이가 사십에서 사십오 사이에 머무를 때 주가는 오십구, 육십 원대를 유지했으나 하락 압력이 높아졌습니다. 이번에도 알에스아이가 사십 이하로 진입할 경우 주가는 추가 하락 가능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스토캐스틱 지표는 현재 삼십사 점 구로 과매도 구간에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으나 이전에 이 값이 삼십 대 초반까지 하락했던 시점 십이월 초에는 주가가 오십팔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추가 하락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매도 영역 이십 이하에 도달한다면 반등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엠에이씨디는 일 점 이구로 신호선 일 점 사팔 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으나 여전히 음의 영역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는 JST 코인이 하락세에 놓여 있음을 나타냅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도 감소 추세에 있어 단기적으로 주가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과거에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의 간격이 좁아지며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을 때 십일월 말 제이에스티는 육십 점 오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제이에스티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 오십칠 점 구칠에 근접한 상태로 상단 육십삼 점 일칠 과의 간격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이는 변동성이 감소했음을 의미하며 향후 주가가 하단을 이탈할 경우 급격한 하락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과거의 하단 근처 오십팔 원에서 반등한 사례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제이에스티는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사 점 일구와 오십 퍼센트, 육십구 점 삼구 사이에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칠십사 점 오구를 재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지 못할 경우 사십칠 점 삼육 원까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제이에스티의 최고가는 구십일 점 사이 원, 유월, 최저가는 사십칠 점 삼육 원, 삼월 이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삼천오백만 JST 수준이며 현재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이보다 소폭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는 일 년 최고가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제이에스티는 최근 삼 년 동안 구십일 점 사이 원에서 강한 저항을 받고 있으며 주요 지지선은 사십칠 점 삼육 원으로 분석됩니다. 장기 거래량은 변동성이 크지 않으며 주가가 저항선에 도달할 때마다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총평 JST 코인은 단기적으로 하락세에 놓여 있으며 여러 지표들이 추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과 볼린저 밴드 하단 근처에서 지지력을 보일 가능성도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주요 저항선인 구십일 점 사이 원을 돌파해야 상승 추세 전환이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